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랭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신명. 이게 원래 안 하려고 그랬어요. 신명이랑 홍연의 뭐식이랑은 리뷰를 그냥 안 하려고 그랬어요. 왜냐면은 너무 뻔한 게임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진행을 안 하려고 했는데, 이게 제가 요즘 하는 게임이 따로 있는데 무슨 디펜스 게임이에요. 근데 거기서 광고를 보면은 광고를 보거나 이러면 두 배로 주잖아요. 근데 광고를 안 봐도 5초짜리 광고가 나오는데 신명이 자꾸 나오는 거. 활로 고래를 때려잡고 호랑이를 맨손으로 때려잡고 아이템을 얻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낚시성 광고긴 해도 분명 이런 기능이 있겠지 라고 해서 들어와서 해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일단은 처음 화면 보시면은 지금 신명 서버는 이것도 서버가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근데 앞에 서버 보면은 없죠. 클린합니다. 사람들이 떠났어요. 다 떠났어요. 다 지금 연두 색깔이죠. 근데 뒤에 서버 와도 연두 색깔입니다. 이제 그나마 최근에 생긴 거 43, 44, 145 서버만 이제 사람이 있고, 저는 144 서버에 만들었어요. 이 게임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방금 광고에는 활로 엄청 큰 고래를 때려잡았는데 없어요. 검만 있습니다. 검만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기분 나쁜 게 줬다 뺏어요. 뭘 줬다 뺐냐면은 펫. 처음 펫을 주는 거예요. 펫을 주는데 이거 다시 연장하려면 또 돈을 충전을 해야 돼. 지랄 같은 현질 게임이죠. 다 지금 있지만 다 뺏깁니다. 이거 현질 안 하면은. 이거 오프라인 사용권도 사용을 하려 그러면은 충전을 해야 돼요. 어느 오프라인 사용권이 시간이 1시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1시간을 초과해서 내가 접속을 꺼놓으면은 현질을 해야지만 사냥이 됩니다. 현질 안 하면은 안 돼요. 그러니까는 딱히 설명할 것도 없는 진짜 지랄 같은 진짜 신명나는 RPG 게임이에요. 근데 이게 더 열받는 게 뭐냐면은 이런 게임은 내가 캐릭터 보는 맛인데, 진짜 너무 속상한 게 이게 캐릭터를 보려고 제가 좀 많이 들여다보는 스타일이에요. 저는 제 캐릭터가 어떻게 공격하는지 또 아니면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거를 좀 즐겨하는 편이기 때문에 컨트롤이 있는 게임도 아니다 보니까. 근데 퀘스트를 눌러서 이동을 하잖아요. 얘가 난리도 아니야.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엄청 뛰어댕겨요. 어디로 가야 돼?
이동을 한번 해봅시다. 어디로 가야 되나? 이동을 어디로 한번 해봅시다. 얘로 도전하기. 이렇게 순간이동이 되긴 한데 이런 거는 한번 해보세요. 무슨 느낌인지 알 거야. 내가 정신이 너무 없다는 거를. 뭐야? 뭔 짓이야 이거? 뭐죠 이거? 왜 날 죽인 거죠? 제대로 보랍시다. 이거 열받네? 죽였어요 저도. 제자리 부활합시다. 잃을 게 없어요 저는. 아니 그리고 스킬은 너무 단일화야. 스킬이 너무 단일화예요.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대단한 스킬들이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조금 허접해요 게임이 많이. 그리고 뛰어다니기면 더럽게 엄청 뛰어다니고 사람들이 매너가 좀 없어요. 나는 공격하지도 않았는데 방금 저 사람 나 공격해가지고 괜히 죽은 거잖아. 또 지금 나 공격하잖아. 니 현질했다 이거야 지금. 하지만 저는 싸웁니다. 보석 닿는 데까지 부활합니다. 열받네. 이거 지금 쟤를 잡을 게, 얘를 보스를 잡을 게 아니야. 보스를 잡을 게 아니야. 얘를 잡아, 얘를. 얘를 잡아, 얘를. 얘를 잡아, 얘를. 솔지 잡아. 솔지 죽여. 솔지 잡아요. 이 녀석이 자꾸 나를 때려. 이거 타겟팅 어떻게 바꾸죠? 아, 여기다. 가까이 오면 이거 눌러서 공격합니다. 아, 이런. 잡아. 어딨어, 이 녀석. 잡아. 저 녀석. 자꾸 도망가. 현질해놓고. 저도 나름 이거 그래도 리뷰하려고 지금 141까지 키운 거예요. 적게 키운 게 아니거든요. 어쨌든 얘는 못 잡아야지, 보스는. 피가 봐. 돌았네. 솔지랑 싸우는 게 문제야. 솔지야, 도망가라. 도망가는 거 봐. 이 꽁무니 빼는 거 봐, 이거. 혼나? 봤죠? 현질 안 하고도 좀 강하게 키운 편입니다. 현질한 사람이 도망가잖아요. 자동사에 이동하면 되겠다. 여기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건 그냥 가네. 아, 왜 그냥 가? 날아다녀야지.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좀 멀리 있는 거 가봅시다. 여기로 가봅시다. 얘가 어떻게 가냐면은 갑자기 이거 나릅니다. 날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계속 다녀. 처음 퀘스트 할 때 이렇게 점프를 계속해요. 얘들이 심지어 어디 있냐면은 NPC들이 막 지붕 위에 있고 막 그래요. 귀찮아 죽겠어. 보시면은 얘는 좀 괜찮은 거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로 올라가 봅시다. 아, 얘 아니네 또. 지붕 위에 있는 NPC들이 있어요. 요런데, 요런데. 요로 올라가 봅시다. 이게 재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는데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요런데 있어. 맵이 이상해. 나만 그래요?
왜 자꾸 광고랑 그리고 너무 차이나게 이렇게 만드는 거야. 아니, 게임을 광고랑 비슷하게 만들어서 광고를 소개를 똑바로 해야지. 광고 보고 오시는 분들은 그런 게임이라고 오셔서 할 건데 속이는 거야. 이거는 구매자를 기만하는 거야. 그쵸? 왜냐면 구매자예요. 여러분들도 데이터 쓰죠? 데이터를 쓰는 것도 내가 돈 내고 쓰는 데이터잖아요. 그럼 구매를 하는 거예요, 이것도. 그리고 와이파이 써요 하시는 분들도 집에 있는 와이파이도 내가 돈 내고 쓰는 거예요. 인터넷으로 컴퓨터로 하시는 분들도 인터넷도 내가 돈 내고 쓰는 거잖아요. 내가 돈 내고 쓰고 내 시간을 투자하는 게임인데도 나를 기만했다는 거는, 그리고 이걸 하시는 분들을 기만했다는 거는, 이거는 진짜 너무 안 되는 게임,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 게임이에요. 너무하죠. 이게 맵입니까? 지붕에서 이렇게 싸우는 게? 맵이 이쁘면 몰라. 이거 너무 정신이 없어. 보다 보면은 진 빠집니다. 그래서 이 게임은 솔직히 욕할 거밖에 없어요. 욕하려고 들어온 건 맞습니다. 욕하려고 이틀 동안 키웠고, 그렇다고 막 제가 심한 욕이나 쌍욕 이런 건 안 하지만, 진짜 이런 식의 게임은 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기도 싫고, 그래서 이 게임을 안 하려고 했는데 광고가 너무 나와서 그냥 했어요. 이 게임 제가 드리는 별점은 한 개, 한 개도 후하다. 5개 중에 한 개, 한 개의 별점 드리고요. 한 줄 요약 하자면은 광고 보고 들어와서 3,300원 쓰기도 아깝다. 3,300원 쓰신 분들은 영상을 보신다면 환불을 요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